유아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아, 재훈님 어서오세요. 유아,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실시간을 또 켰네요, 이렇게. 주말에 뭐 하셨나요, 재훈님? 그쵸, 오랜만에 켰습니다. 해야 되는데, 아, 이게 제가 막 유튜브를 되게 오래 쉰 적이 없었잖아요, 여태까지 하면서. 아, 있었나? 근데 이제 이렇게 조금 뭐라고 해야지? 이렇게 좀, 좀 귀찮을 때가 저도 이 사람이다 보니까, 아, 내일 하자, 내일 하자 이러면서 자꾸 미루다 보니까 요새 이제 약간 뉴스 보면서 읽어주는 그런 컨텐츠? 그런 거를 조금 많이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. 네, 맞아요. 그래서 좀 미루고 미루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한 이 주? 한 달 정도만 쉴까? 이 생각을 좀 했다가 뭐 그렇게 뭐 제가 무슨 막 유튜브에 힘을 쓰면서 제작을 하고 막 이런 게 아니니까, 네, 굳이 뭐 그럴 필요가 있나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아, 귀차니즘이 진짜. 최근에 제가 차를 팔았잖아요. 그 에스엠쓰리 디젤을 타다가 이제 차를 팔았거든요. 팔았는데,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김영찬님 어서 오세요. 팔았는데 그 새로 제가 직업을 잠깐 구했었어요. 근데 그 직업이 어 이제 구해보니까 자동차가 필요한 직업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다시 또 중고차를 하나 매입해가지고, 원래는 약간 승용차를 탔었는데 이번엔 좀 높은 차로 중고차로 그냥 사가지고 취등록세랑 뭐 딜러 딜러비 뭐 이것저것 다 해서 거의 백십만 원을 또 예, 그러니까 원래 안 써도 될 돈을 또 쓰게 된 거죠. 그래서 차를 절대 좀 신중하게 팔 걸 그랬다. 차를 안 팔았으면 돈을 쓸 일이 없었을 텐데. 아, 스트렝스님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수행기사를 하다가 수행기사는 아니, 수행기사? 업무기사죠? 예, 업무기사를 하다가 예, 지금 그 수행기사도 면접이 또 붙었었는데 그냥 별로 저는 수행기사보다는 좀 업무기사가 저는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아직은 이제 수행기사는 안 하고 있고 업무기사를 좀 하고 있는데 모르겠어요. 수행기사가 되면 수행기사 하고 업무기사 되면 저 업무기사 하고 좀 약간 이렇게 그냥 하고 있어가지고 뭘 이렇게 막 딱히 무조건 이것만 해야지 이러진 않고 업무기사 붙으면 업무기사 하고 업무기사 자리가 없고 수행기사만 자리가 있어 수행기사 붙으면 수행기사 하고 이렇게 그냥 좀 약간 유동적으로 면접 붙은 데에서 하는 것 같아요. 그런 식으로 결정해서 막 그 주변에 보면 아, 꼭 나는 업무기사만 해야지 이런 분들도 계신데 저는 꼭 그렇진 않아요. 좀 더 선호할 뿐이지 그냥 수행기사 붙으면 뭐 수행기사라도 합니다. 수행기사를 최근까지 했었죠. 그리고 예. 근데 약간 반수행 같은 느낌? 왜냐면 출근은 사실상 수행기사는 출근 퇴근을 다 시켜줘야 되는데 네, 저는 이제 출근은 회사라고 퇴근만 이제 집에 데려다 드리고 퇴근했으니까 약간 반수행 같은 느낌이죠. 여러분들 저녁 뭐 드셨나요? 아, 수면 잠옷이요? 자, 저 수면 잠옷이 좋아요. 맨날 일할 때 정장 입고 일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막 이제 저는 편한 옷이 좋아요. 편한 옷. 뭐 청바지, 캐주얼한 거, 운동화, 구두 이런 거보다 멋부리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업무기사 선생님, 그쵸. 업무기사가 아무래도 더 낫죠. 왜냐면 이제 퇴근을 빨리 할 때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시간의 수당도 당연히 더 적기도 하고 그 원래 급여 자체가 업무기사가 더 수행기사보다 낮게 측정이 돼 있는 경우가 대부분 많아서. 그쵸. 저는 그래서 그냥 막 돈이 저는 급한 게 아니니까 돈을 좀 덜 받더라도 좀 뭔가 빨리 퇴근하고 제 삶이 좀 더 있는 게 저는 좋아가지고 그래서 급여 차이가 좀 많이 나지만 업무기사랑 수행기사랑 그래도 저는 업무기사를 좀 더 선호해요. 네, 저는 좀 근데 제가 막 진짜 아, 난 돈 미친 듯이 많이 벌어야겠다, 무조건 돈을 봐야겠다 하면 뭐 늦게까지 야근하고 하더라도 당연히 수행기사를 가겠죠. 업무기사 안 하고. 근데 막 저는 그 정도로 막 돈을 급하게 벌어야 될 이유도 딱히 뭐 많이 벌면 좋겠지만 없어서 제 삶이 더 저는 좋더라고요. 이렇게 막 돈을 많이 준다고 하더라도. 오늘 데이트 안 하셨나요, 재현님?
저 어제 수영하고 왔는데 자유수영 빡세게 일 킬로미터 했습니다. 일 킬로미터. 빡센 것도 아니죠. 오십 분 동안 한 오십 분 하거든요. 수영장 가면. 한 시간까지는 컨디션 봐서 하고 거의 평균 오십 분 하는데 이제 거의 그냥 오십 분 가서 일 킬로미터 하고, 제가 다니는 수영장이 이게 원래 일반 수영장 이십오 미터 레일이 기본이잖아요. 이십오 미터. 근데 제가 다니는 수영장 오십 미터예요. 그래서 이십오 미터 열 번 왔다 갔다 해도 이백오십 미터인데 전 오십 미터 레일이라 열 번 왔다 갔다 하면 오백 미터라 좋더라고요, 이건. 수영비도 뭐 수영비도 똑같고 그 이십오 미터 레일이랑 저희 동네는 확실히 제가 차를 타다가 차를 팔고 그 다음에 그, 아, 코로나 확진됐어요? 대박. 어우, 슬프시겠네요, 진짜. 어떻게 그런 일이. 근데 뭐 그래도 아직 젊으시니까 힘내시길 바랍니다. 아, 제가 얘기하던 거 하면 그 제가 차를 한 오 년을 타다가 팔고 그리고 지금 뭐야 한 한두 달 정도 차 없이 이제 생활했었는데 너무 좋았어요. 저는 대중교통 타는 게. 왜냐면 운전하는 직업이기도 하고 또 차를 또 많이 탔으니까. 근데 이제 좀 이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아무래도 자동차보다는 대중교통이 더 도착하는데 오래 걸리기도 하고 뭐 갈아도 타야 되고 막 버스 기다리는 시간도 십 분 더 기다려야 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시간으로 늦게 도착하는 것도 있지만 좀 이렇게 운동을 가야 된다든지 수영장이나 아니면 저는 약간 좀 쇼핑몰 가는 거 좋아하거든요. 스타필드라든지 거기 주차도 공짜고 이제 그런 데는 당연히 못 가고 그리고 이제 장 같은 거 볼 때도 트렁크에 이제 실어 오면 되는데 이제 만약 뭐 타임스퀘어라든지 뭐 대중교통을 갈 수 있는 뭐 이런 데를 갔는데 차가 없으니까 이걸 들고 또 버스를 타고 또 집에까지 갈 생각하면 아 그냥 사지 말까? 아 인터넷으로 시킬까 그냥? 아 이런 좀 확실히 삶의 질의 차이가 좀 느껴지더라고요. 이게 막 좀 그런 부분에서 그리고 예를 들어 차 타고 가면 근데 버스는 자리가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잖아요. 지하철도 마찬가지고. 근데 차 타고 가면 차 타고 도- 집에 나와서 바로 차 타고 가서 도착해서 구경 다 하고 아, 이제 힘들어요. 아 이제 너무 힘들다. 집에 가야겠다 했는데 이제 또 버스 버스 또 예, 십 분 기다려서 자리가 있으면 다행이에요. 어차피 타임스퀘어 앉아있다 가면 되니. 근데 자리가 없다. 그럼 이제 안 그래도 지치고 힘든데 또 이게 버스 서서 가고 또 막 이렇게 차 타면 그래 노래 들으면서 편안하게 앉아서 이거 히- 뭐 에어컨인 히터든 틀면서 그냥 비가 오든 뭐 눈이 오든 그냥 집 앞에까지 딱 도착하면 되는데, 약간 그런 좀 이런 이런 삶의 질? 물론 그만큼 대신에 이제 금전적으로는 유지비가 훨씬 많이 들어갑니다. 자동차 보험료 내고 세금 내고 엔진오일 갈아야 되고 타이어도 가끔 갈아야 되고 뭐 이것저것 또 기름값에 뭐 그래서 이런 뭐 톨비 뭐 이런 건 있지만 근데 확실히 삶의 질로만 따지면 훨씬 편하긴 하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제가 오 년 동안 차를 타다가 <laughs> 이제 팔고 이제 한 두 달 동안 차가 없어 보니까 한두 달 없어 보니까 예, 이게 차를 잘 안 타더라도 그냥 일주일에 한 번만 타- 한두 번 타더라도 주말에 있는 게 훨씬 좋다라는 걸 느껴지더라고요. 아, 다시 장사할 생각 절대 없어요. 저는 이제 누가 공짜로 차를 준다고 해도 안 해요. 저랑 너무 안 맞는다는 걸 느껴서 장사가, 특히 요식업. 그래서 신경 쓸 것도 많고 뭐, 뭐 진짜 유통기간에 재료값 또 가격이 올랐다 내렸다 막 이런 들쑥날쑥하고 뭐 또 알바생들 또 사람 관리에 나온다 했다 또 안 나오는 사람들도 있고 아, 이게 하나하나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 뭐 세금에. 그래서 저는 그냥 직장 다니면서 그냥 부동산 갭 투자하고 주식 투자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냥 재산을 불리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그게 더 마음 편하기도 하고 저는 그게 낫더라고요. 이렇게 막 신경 쓸 거 망 장사하는 것보다. 사람마다 자기한테 맞는 성향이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장사보다는 예, 직장에서 잘 맞더라고 저한테. 여러분들 주말인데 다들 뭐 하셨나요 오늘? 저는 용산 미군공원, 미군기지? 미군공원? 거기 이제 예전에 장교들이 살았던 미군들이 좀 구경을 좀 가보고 싶었는데 어, 그 중고차 샀는데 거기에 막 기아 오토큐 정비소 갔더니 세워져 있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다. 그래가지고 이제 고속도로 한번 어쩔 수 없이 타줘야 될 것 같아서 월미도 갔다 왔거든요. 저는 인천 월미도. 새해 기념으로 바다 한번 보고 어우 칼바람이더라고요 아주. 진짜 손으로 사진을 찍는데 손이 진짜 막 너무 추워가지고 손이 어는 줄 알았습니다. 그리고 그쵸. 아 넷플릭스 넷플릭스가 최고죠. 저도 요새 넷플릭스 그 설국열차 우리나라 거 말고 미국판인가? 또 나온 거 있길래 그거 보고 있어요. 우리나라 설국열차랑 좀 비슷한데 뭔가 우리나라가 아니고 미국 걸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조금 약간 다른 느낌이더라고요.
아, 뒤에 너무 잠옷이 개판으로 보이나? 요거, 요거 뭔지 아세요? 요거? 이거 뭐 바지라든지 이렇게 오 단짜리 보관함인데 위에 옷걸이 이렇게 거는 거예요. 요거 만 삼천 원 주고 샀거든요. 이케아에서. 뭐 되게 좋아요. 저 청바지를 전 다 놔놨거든요. 추리닝 바지랑 청바지랑 뭐 수영복 그랑 뭐 페브리즈 이런 거 넣어놨는데 어 이거 되게 좋더라고요. 이케아에서 만 삼천 원인데 그냥 이거를 펼쳐지는 거예요. 그 다음 위에다 그냥 옷걸이에 매달아 가지고 그냥 걸어 놓으면 돼요. 이렇게 그냥 쓸 수 있어요. 어차피 제가 자주 입는 바지는 뭐 다섯 개? 또 안 되니까 뭐 네 개? 이 정도니까 사실. 아, 얼마나, <laughs> 아, 인스타 보셨나요? 아, 저도 인스타충이어가지고. 네. 오늘도 수영을 갈까 말까 하다가 참았습니다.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하루에 사천이백 명이 나오고 있더라고요. 사망자도 하루에 스물아홉 명, 위중증자도 한 육백 명 되길래 아, 좀 위험한데? 그래서 당분간은 좀 수영을 가지 말아야 되나, 가고 싶은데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왜냐면 어, 너무 심각한 것 같아서. 음, 수-, 코로나 걸려서 일을 못하게 되면 월급이 이 주 동안 안 나오는데 그게 엄청 큰 손실이니까. 뭐 진짜 일하다 걸리는 거야 뭐 어쩔 수 없는 건데 그런 게 아닌 이상은 막 제 취미 활동하다 걸리면 억울할 것 같아서 어, 조금 자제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좀 라이브를 진짜 안 켠 것 같아서 오랜만에 라이브 한번 이렇게 켜보았습니다. 자, 원래 이제 그 저 뭐야 제가 보는 유튜브 채널, 부동산 유튜브 채널이 있거든요. 모두의 부동산이라고. 그거를 조금 볼까 하다가 아, 라이브 좀 키고 보자 생각으로. 저도 내일은 좀 일찍 일어나야 돼서 일곱 시 반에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. 내일 약속이 있어가지고. 아, 현작가 티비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오랜만입니다. 아, 네, 조정현님 장사는 이제 다시 안 합니다. 강남 발레 타는 사람들 수행기사인 거 알면 좀 무시하지 않나요? 음, 글쎄 저는 발렛 강남 청담동도 가보고 뭐 압구정동 그런 데서 가, 저는 가서 저 발렛 탈 때 저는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아, 전 기사인데 이거 차 발렛 해놨는데 제가 차 안에 있어야 되거든요. 제가 기사여가지고. 그래서 차 좀 여기다 주차하고 차 안에 있어도 되죠? 저는 이렇게 물어보고 발렛 사실 맡겨도 어차피 제가 이제 차 안에 있거나 아니면 뭐 그냥 일반 주차장, 그런데도 키 맡겨야 되는 주차장 있잖아요. 근데도 어차피 제가 있으니까 그냥 키 가지고 있겠다고 이렇게 하는데 뭐 무시하거나 그런 거는 뭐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. 뭐 저는 솔직히 어떤 차를 타도 감흥이 없어요. 뭐 케이나인이든 제네시스 지팔십이든 지구십이든 뭐 벤츠든 뭐 저 다 타봤는데 그래서 저는 뭐 이게 어차피 내 차도 아니고 회사 차고 뭐 이게 뭐 아무리 일억짜리든 뭐 이억짜리든 내 차가 아니잖아요. 회사 차고 그냥 나는 그냥 회사에서 돈 받고 일하는 그냥 직원이니까 뭐 무시를 하든 하면 뭐 저도 그냥 대충 무시하는 말투로 대하면 되고 그 사람이 근데 뭐 그 특별하게 막 무시를 당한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저는. 네. 특별히 꼭. 네, 맞아요. 계속 하고 있어요. 잠깐 딴 해보려고 하다가 그냥 하던 거 계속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. 그 뭐야, 딱 한 번 무시했던 사람이 한 명 있는데 한 육십 대, 오십 대 그 경비 아저씨? 강남 저희 회사 빌딩 안에 있던, 그때가 제가 수행기사 일이 처음이었는데 그런 되도 않는 사람 진짜. 지 직업은 경비면서 저한테는 뭐 니는 수행기사잖아 이러면서 막 소리 질렀던 사람이 한 명 있거든요. 제가 차 빨리 나가야 되니까 빼달라고 그랬더니. 왜냐면 그 어떤 뭐 아줌마랑 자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지금 빨리 나가야 되는데 사장님이 찾아서 <laughs> 그런 사람이 뭐 화내면서 갑자기 이유도 없이 그런 꼭 지가 쥐뿔도 안 되면서 자기 직, 직급은 낮은 놈이 이렇게 깔짝거리는 경우는 봤어도 뭐 제가 어, 나 수행기사인데 뭐요? 뭐 어쩌라고 수행기사인데. 그래서 그래서 막 갑자기 쌍욕을 들어올려 저도 쌍욕을 하려다가 저 약간 눈에는 눈 이에는 이어서 성격이 그냥 그때 좀 너무 근데 그 바빠가지고 그냥 무시했는데 어쨌든 그런 경우 말고는 뭐 저는 뭐 어디 신라호텔을 갔을 때도 마찬가지고 뭐, 뭐 롯데호텔 본점 뭐 어디 그냥 모든 뭐 호텔부터 뭐냐 웬만한 데 다 가봤는데 뭐 무시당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. 저는 얘기하거든요. 저 기사인데 차 혹시 여기 이렇게 가서 가 있어도 되나요? 뭐 얘기해도 뭐 전혀 뭐 무시하거나 그런 상관 없습니다. 꼭 쥐뿔도 안 되는 것들이 무시하지 진짜 이렇게 능력 있고 괜찮은 곳에서는 전혀 그런 거 없어요. 네. 음, 네네. 그 수행기사 빡셌던 데는 당연히 그만두고 안 빡센 데 가서 일을 해야죠. 요즘 취미는 수영하고 있습니다. 수영. 하고 집에서 그냥 아령. 턱걸이도 했었는데 턱걸이 기계 기구를 이제 한 달 전에 이 주 전에 팔았어요. 이제 집을 이사를 가게 돼서 그래가지고 집에 둘 자리가 없을 것 같아서 그건 최근에 팔았어요. 턱걸이. 맞아요. 예, 좀.
그렇다고 수행기사가 돈을 못 버는 게 아니잖아요. 막 뭐 백오십만 원 이렇게 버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걸 좀 아는 사람들은 전혀 뭐 무시를 하지 않죠. 그런 사람들은 그냥 무시해버리면 돼요. 지는 나보다 돈도 못 벌면서 뭘 쫑알거려 약간 이런 식으로 무시하면 됩니다. 네, 저는 전혀 저번처럼 빡센 데는 이제 안 가죠. 그런 애들은 그냥 무시해버리면 돼요. 어, 괜찮죠. 저, 근데 이제 밤 늦게까지 야근을 하냐, 안 하냐에 따라서 좀 다르겠죠. 빡셌다는 거는 뭐, 뭐 새벽 한 시까지 야근하거나, 밤 열두 시, 아침 아홉 시부터 밤 열두 시까지 야근하거나, 뭐 새벽 한 시까지 야근하거나, 아니면 뭐 밤 열한 시 반, 이렇게까지 야근하는 게 좀 빡셌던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 좀 빡센 거죠. 아침 아홉 시부터. 네, 새벽 한 시나 밤 열두 시, 뭐 좀 빨리 끝나 밤 열한 시. 네, 그 정도면 거의 근무 시간 하루에 열다섯 시간, 열네 시간. 뭐 계속 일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차 안에서 대기를 오래 해야 되거나 뭐 기사 대기실에서 오래 박혀 있어야 되거나 약간 그러니까 수당도 뭐 별로 얼마 되지도 않아요. 사실상 직장 다니면서 그 정도 일했으면 거의 더 많이 벌 수도 있죠. 약간 시간의 수당, 그 수당이 월급에 포함되어 있는 개념이라 수행기사는 그래서 뭐 그렇게 막 많지 않아요. 예. 그러니까 일반 직장이 뭐 예를 들어 아홉 시간 일하면 막 이백만 원 받는다고 쳐요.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한 네 시간 더 일하면 시급 만 원만 받아도 사만 원인데 그걸 이십 일 일하면 팔십만 원이잖아요. 그럼 이백팔십이잖아요. 사실상 뭐 그렇게 그러면 뭐 물론 수행기사가 좀 더 받겠지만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, 일하는 시간 대비로 따지면. 그 대신에 계속 일하는 건 아니니까. 그쵸. 혼자 있는 시간도 많고 그 다른 기사님들이랑 같이 있는 경우도 많아요. 큰 회사들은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기사님들이랑 기사 대기실에 다 같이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거기서 뭐 이제 공부하거나 유튜브 보거나 책 보거나 뭐 주식하거나 자기만의. 저 지하철 적은 딱 한 번도 없고요. 한 번도 없었는데 아, 딱 한 번 있다. 옛날에 제가 수행기사를 맨 처음에 했을 때, 지금은 보면 제가 요 시계가 있거든요. 핸드폰 알람 맞추고 그다음 핸드폰 알람 어플 맞추고 요 시기까지 삼 단으로 맞춰요. 제가 일할 때는. 혹시라도 이 자명종 소리 엄청 시끄러운, 왜냐면 혹시라도 못 일어날까 봐. 쿠팡에 산 거거든요. 만 원 주고. 근데 제가 그때 딱 한 번 이런 게 없었고 일을 처음 해보다 보니까 늦잠을 잔 적이 있어요. 한 오 분만 더 자야겠다. 그때 딱 한 번 있습니다. 그때 좀 잘리, 아, 잘렸다 생각했는데 다행히 혼내기만 하고 자르진 않더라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머리 구십 도로 박았죠. 죄송하다고. 그때 대표이사 수행기사였는데 어쨌든 그, 그때 대표이사가 직접 운전해서 회사로 출근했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차 놓고 버스 타고 회사로 출근했습니다. 제 차를, 차를 걷다가 원래 놨었거든요. 그 집에 대표이사. 저 오늘 서른 살입니다. 무신 갑질하거나 아, 그런 건 많은데 다 말씀드리기엔 너무 많아서 <laughs> 그 너무 너무 많죠. 그런 사례도 저는 대기업 다른 기사님들 얘기도 듣고 옆에서 기사들끼리 이제 서로서로 얘기하니까 대기업은 기사가 한 뭐 적은 데는 다섯 명에서 열 명, 많은 데는 이십 명도 있고 막 이러니까 이십, 삼십 명 사이. 근데 뭐 꼭 있다고 말씀드릴 수 없고 사람마다 다르겠죠. 좋은 사람만 만난 사람들은 안 겪는 경우도 있고 재수없게 조금 나쁜 사람 만난 경우는 겪을 수도 있고 케바케인 것 같아요. 직장도 그렇잖아요. 좋은 사람이 있는 직장이 있는 반면 또 안 좋은 직-, 사람이 있는 직장이 있는 반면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아, 오늘 좀 일찍 자야 되나? 이제 저는 씻고, 씻고 티비 아까 부동산, <laughs> 모두의 부동산 그 좀 유튜브 채널 좀 보다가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좀 일찍 일어나야 돼서. 여덟 시 반. 자, 여러분들도 오늘 주말 잘 보내는데 푹 쉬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! 맞아요. 운이 따라야죠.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아, 미스터 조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영상 자주 올리도록 또 노력해볼게요. 제가 <laughs> 자주 진짜 올리도록 노력해야 되는데, 아, 이 귀차니즘 때문에 진짜 노력하겠습니다. 열심히. 어, 어, 너무 내렸나? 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감사하죠. 제가 만든 향수 직접 가서 이렇게 수제로 만든 향수.
여러분들 편안만 보세요. 아, 케첩 훔쳤죠? <laughs> 케첩. 죄송한데 햄버거를 제가 안 좋아해서. 잠옷 입고 뉴스 같은 거 읽는 영상 어때요? 어, 그냥 그날 하루 동안 올라온 뉴스 중에서 좀 핫한 이슈가 있고 핫한 뉴스들을 읽어주는 거예요. 왜냐면 사람들이, 저는 한국경제랑 매일경제 들어가서 맨날 신문 뉴스를 보거든요. 근데 그걸 안 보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읽어주면 아, 요새 또 이런 게 오늘 하루가 난리였구나. 요새는 이런 게 난리구나. 약간 이런 걸 좀 알 수 있게 해주려는 그런 컨셉으로 읽어드리고 있어요. 너무 다 읽어드릴 순 없고 좀 사람들이 관심 가질 만한 주제 그런 것들만. 향이 약간 달콤한 향이에요. 저는 약간 달달한 향을 좋아해서 달콤한 향입니다. 아, 또 씻어야겠네. 오늘 좀 바닷바람 엄청 맞아서 월미도에서. 여러분들 음, 푹 쉬시고 다음 주도 화이팅하길 바라겠습니다. 저도 화이팅할게요. 아, 끝내기 전에, 아니 됐다. 이건 다음에 할게. 요바.